준비하고 한번 가보자. 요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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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야지 아 좀 먹을 수 있을까 우리가. 진짜로 먹는 게 너무 힘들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우리 할 수 있어. 달려보자. 가자. 일단 빠르게 달릴게요. 근데 이게 표범이나 이런 캐릭들이 있어서 우리가 아무리 빨리 달려도 느릴 거야. 이거 봐. 이렇게 우리가 느려. 아무리 빨리 달려도. 와, 이거 봐. 다 가잖아. 와, 이거 이거는 말, 와, 이거는 좀 에반데? 표범이 지금 내가 알기로 세 마리거든. 총? 총 세 마리입니다. 표범. 정파가 지금 많이 세. 정파도 정파도 많이 세니까 조심하세요 진짜. 하이로드 캐릭만 자르면 돼 이거는. 어우 진짜 씨. 귀찮게 하네. 와, 뭐야. 아, 진짜 씨. 와, 왜 저렇게 많냐?
목표를 포착했다.
오케이, 죽였다, 죽였다, 죽였어, 죽였어! 빠세! 우리가 끊었는데 이거는 정파가 한번 잘못 먹으면은 진짜로 뚫기가 좀 힘들 것 같거든요. 내 쪽으로, 내 쪽으로. 글로 가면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오케이, 보냈고 홍파리 죽이고. 하이로드 캐릭, 하이로드 캐릭. 최대한 하이로드 캐릭 땁니다. 돌려야 되긴 해 진짜. 오케이, 일단 살았고 뒤로 빼고.
뚝배기. 뚝배기.
오케이, 살았고. 일단 콩조리님 보내고 하이로드 먼저. 째째째째째째째째째째. 뒤쪽에 싸우자. 대가리. 오케이, 나이스. 바이저드 대가리. 십이천 뚝배기
뚝배기.
죽고. 미연미산 대가리. 와, 이게 안 죽어? 하하.
뚝배기.
오케이, 죽였고. 와, 이게 왜 죽어? 내가 먼저 때렸는데, 내가 먼저 찍고 내가 먼저 달려갔는데. 다시 가자. 우리가 지금 할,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어. 아무도 못 먹게 그냥. 아무도 못 먹게 가자.
뚝배기. 진열장 보냈고 하이로드 찍어서 들어갈게요. 찍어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하이로드 찍어서 들어가. 그렇지. 나이스. 다 잘라 다 잘라 다 잘라 다 잘라 다 잘라. 그렇지. 먹어 먹어. 우리도 얕보지 마이. 최대한 뭉쳐있거든 지금. 뒷라인 잡고 최대한 끌어줄게. 어차피 마교가 이쪽에서 올 거고 정파가 또 이쪽에서 올 거야. 와, 사만 사천이 안 죽어? 뭐 도대체 몇인 거야? 어? 뭐야, 나 비파에 죽은 거야? 아니 비파에 죽었다고 지금? 버텨지나? 정파가 좀 출발이 늦으면 버텨지겠는데 곧 정파가 도착할 거야 이거. 정파 도착해서 우리가 좀 힘들 것 같은데 일단 최대한 한번 달려가 볼게요. 달려가자.
나몰라 님 추천 감사합니다.
와, 씨! 와, 이거를 이거를 버텨지나? 버텨지나 진짜? 아, 아깝다. 가자. 와, 마교 백업이 진짜 빠르네. 가자 가자.
뚝배기.
와, 나 씨발. 우와, 하이로드만 죽여. 하이로드. 하이로드. 그렇지, 하이로드 잡았어. 한 번 더 빼고, 한 번 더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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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주고, 빼주고, 빼주고. 반다이크 잘랐고, 새우장, 진열장 캐리. 진열장 캐리 보낼게요. 봐봐, 원, 원펌이야. 뚝배기. 와! 이게 안 죽어? 한 번 더. 오케이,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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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로드 캐리. 오케이, 하이로드 캐릭터 죽었다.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지금, 지금 다 정리해야 돼. 한 번만 정리하면 돼, 한 번만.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내가 감기 틀었고. 우리 중앙에서 지금 먹어주면 되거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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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멀리 굳이 나갈 필요 없어, 이거. 멀리 굳이 나갈 필요 없어. 뚝배기 빼주고.
아, 하이로드 캐릭 보내야 되는데? 오케이, 하이로드 캐릭 보냈어. 죽였고, 아씨! 계속 간볼게. 뒤에, 뒤에, 뒤에 진열장 캐리. 뒤에 진열장 캐리. 빠세이. 잘라줘야 돼. 이걸 못 잘라? 빠세이. 오케이, 잘랐다. 밤조리 먼저 자를게요. 오케이, 밤조리 잘랐고, 하이로드, 하이로드. 뚝배기. 오케이, 잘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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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주인 없게 만들게요. 주인 없게. 뚝배기. <laughs> 뚝배기. 왔다. 뚝배기 날리고, 하이로드 날리고, 혜훈이 캐리 날려야 돼, 날려야 돼, 날려야 돼. 와, 이게 바로 죽네. 까비 까비. 바로 그냥 썰어, 쓸어버리러 가자. 뚝배기. 와! 아, 일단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형님들.
하루살이 L님 추천 감사합니다.
와, 일단은 뭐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우리도 십 초대를 봤기 때문에 상당히 좋았던 것 같아. 다들 고생하셨습니다.